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구현했던 문자열 계산기의 테스트를 JUnit 테스트 도구를 활용을 해서 네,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테스트할 항목들은 예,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어, 마지막에 예, 이 항목도 한번 추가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구현된 내용을 보면 저희 String calculator에 예, 이런 식으로 어, 구현을 했고, 그 다음에 main method에서 테스트를 실행했습니다. 근데 이 과정을 main method가 아닌 JUnit을 추가를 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JUnit 쓰리고요. 그 다음에 String calculator에 테스트라는 접미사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setup이라는 method를 처음에 생성이 될 때 자동으로 추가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setup을 추가할 수 있고, 제가 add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예, 기본적인 구조를 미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String calculator에 대한 테스트를 할 거기 때문에 먼저 예, String calculator 끝까지 치지 마시고 예, 이 정도 친 다음에 Alt space를 누르면 자동 완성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String calculator가 모든 테스트마다 초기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구현할 테스트는 빈 문자열을 전달했을 때 값이 영이 리턴 되는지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 기대하는 값은 영이다. 그리고 add, 여기에 값은 예, 빈 문자열이겠죠. 근데 이 경우에 테스트는 뭐냐? 예, test add인데 when empty 문자열, command 에프 십일 누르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테스트 쓰리 alt space enter 하면 예, test add인데 숫자 하나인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통째로 라인을 복사를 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 만약에 제가 삼을 전달하면 삼이 리턴 돼야 되겠죠. 여기를 실행을 해서 테스트를 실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command 에프 십일을 눌러서 테스트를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두 개의 테스트를 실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예, 문자열이 두 개인 경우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와 같이 일과 이인 경우에 값이 삼으로 나와야 되겠죠. 다음은 이렇게 값이 세 개인 경우 육이 돼야 되겠죠. 네, 정상적으로 동작을 잘 하고 있습니다. 다시 카피를 하거나 아니면 test when 쓰리 넘버인데 n new line. 자, 그러면 앞에는 컴마였죠. 얘는 new line인 경우에 이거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아, 코딩을 잘못했네요. 예, 그런데 마지막으로 예, 저희가 빠뜨린 게 예, 이 부분에 대한 테스트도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자 테스트 이름을 만들기가 근데 어렵네요. 컴마 n new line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모든 경우의 테스트를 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사실은 main method의 이 부분은 필요 없겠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 기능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별도의 테스트 클래스를 만들었고, 네, 지금 살펴보시면 우리가 뭔가 기능을 계속 바꿔갈 때 기존의 main metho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ystem out 점 println으로 값들을 출력하기 때문에 지금 결과값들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과 같이 JUnit을 활용을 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면 각각의 결과를 assert equals라는 기능을 활용을 해서 기대하는 값과 음, 실제 결과값을 확인을 하도록 해놨으므로 뭔가 프로그래밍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바로 어, 초록불이 아닌 빨간불이 뜸으로 인해서 저희한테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을 시켜줄 수 있겠죠. 그리고 제 프로그램이 지금 상당히 작기 때문에 main method의 테스트가 코드가 이렇게 작습니다. 이제 사실 프로그램이 커지면 커질수록 앞으로 우리가 구현하게 될 어, 문제들을 해결할 때 main method의 테스트 코드가 엄청 복잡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각각의 요구사항에 해당하는 각각의 기능을 지금과 같이 잘게 나누어서 구현할 수 있다면 테스트 코드도 명확해지고 뭔가 변경사항이 생기거나 기능이 추가됐을 때 이 각 method의 변경사항은 상당히 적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장에서 특정 기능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할 때 JUnit이라는 테스트 도구를 활용을 해서 프로그래밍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main method보다는 이 JUnit이라는 테스트 도구를 활용을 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코드의 동영상에는 JUnit을 기반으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JUnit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면 JUnit이 어떤 도구인지 추가적으로 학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